똥컴이네.
너 아직 나랑 형이랑 목소리 구분 못하지?
진짜 잘 구분이 잘 안 돼.
그치?
어.
방금 말한 거 누구였을까?
그거는 영훈이 형.
아닌데? 형이었는데? 내가 똥커미나 하던 대상은 형이었는데?
아, 진짜?
어. 태종성도 그랬었어.
아니, 이제,
태종성이 뭐 그 형이 뭐 검은 사막 뭐 무역품 판다고? 그것 때문에 뭐 늦는다 했거든.
응, 응.
근데 지랄하지 말고 빨리 오라 했어. 근데 내가 그러는 줄 알고.
아니, 근데 웃을 때는 진짜 구분이 안 되더라.
웃을 때? 웃을 때 엄청 차이 나는데?
응.
형이랑 나랑?
아, 아니, 진짜 구분 안 되는데, 나는.
나는 장군님 같이 웃고 형은 천박한 그지 새끼 마냥 웃잖아.
병신 새끼야. 내가 뭐 그렇게 웃어. 또라이 새끼야.
장난이지.
응, 너.
아니야, 이제 좀 비슷해.
그래? <laughs>
아, 총 존나 없네, 또, 진짜.
나 총 멋진 거 하나 있는데.
뭐요?
P1911.
멋있네.
야, 이거 너 내 방이면 골로 가 임마.
멋있어.
어, 예.
템 그진데?
와, 이거 진짜 그지 메타인데? 보정기다.
총이 너무 없다.
아, 왜
어, 너무 없다.
이렇게 렉 먹나 했더니 램을 90%나 처먹네.
형 검은 사막 켜놨지?
어.
검은 사막 끄라니까? 도움에도 아,
그 트레이 최소화하면 되지 않나?
아, 지금 검은 사막에다가 총 지금 프로그램 세게 돌리고 있어, 지금.
어, 뭘 돌려놓고 있는데?
블루스택.
블루스택? 블루스택이 뭐야? 아, 검은 사막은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게임이야.
약간 거지 같은 게임이지.
어.
나 존나 열심히 하고 있는데? 너무한 거 아니야? 어? 와, 존나 열심히 하는 사람 거지 같은 게임을 하는 게,
형, 형. 근데 이건 거진 사실이야.
그니까,
솔직히 그래봤자 대한민국 RPG야. 아무리 나이보 기어봐야 대한민국 RPG야.
그래도, 요-
솔직히,
그래도 RPG 중에는 범사왕이 그래도 요새 낫다고 하던데.
그거 인정하지.
근데 하기 싫어.
아, 어제, 엊그젠가?
어.
어, 저번 주구나. 너무 하기 싫어가지고 진짜 접을 각오로 멸망전을 펼쳤는데 강화 성공해보려고 지금 꾸역꾸역 하고 있어.
무슨 강화?
오고의 반지 광 성공했어.
광호반?
음,
장광, 오, 오케이.
장에서 광으로 성공했어.
대박이네.
어, M4가 있네?
어? 나 주셈.
야, 뭐라고 할 것 같아?
안 주겠지.
어?
오케이, 군용.
잠깐만, 나 보정기 주웠는데? 보정기 이 새끼 어디로 갔지? 어, 사악한 새끼.
아, 맨날 그것만 나오네. M16. 쓰기 싫은디.
그거 있으면 줘. 보정기, SR 보정기 좀 줘. 나 민휘, 민휘 주웠어, 민휘.
호미건 쓰레기지. 이게 뭐야?
미니 14.
어, M4다. 나이트?
나이도?
나만 M4가 없네.
나이도?
찌꾸레기네.
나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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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트.
나이도?
닥쳐, 병신아.
오케이.
저요?
오케이.
너 엄마, 너.
오케이.
저요?
아니!
오케이.
아, 찔리면 어쩔 수 없는데.
오케이.
저요?
오케이.
그만할까? <clears throat>
아, 조준기가 하나도 없어.
어? 조준기 레드 도트 줄게요. 나 두 개 주었는데.
아, 네네.
잠깐, 우리 가야 되는데?
아니야, 아니야.
좀 더 파밍할까? 그래, over farming을 하자. 나 구상 안 그래도 5개 있거든.
난 세 개.
나 두 개. 나 M4도 없어. AK야, 지금. 좆됐어.
민희 쓸래? 민희?
민희 없어요.
아니, 형한테 물어본 건데?
미니 안 써.
어, 난 없다고, 본게.
아, 알았어.
남자, 남자가 가오가 있지, 미니를 어떻게 써.
<laughs> 미니 쓰면 가오가 없는 사람인가?
어.
일단 작잖아.
오케이. 아, 미니.
아, 존나 배고프다. 됐다. 햄버거 사 먹어야 띵.
아, 큰일 났다.
야, 진우야, 이배율 필요하냐? 이배율 조준기로 쓰면 딱인데.
이별 좋지.
내가 주워놓을게.
얍.
오, 이제 M4 주웠다.
나이트?
뭐, 3엠포요?
너도 M4냐?
네.
좋지.
그야말로 3포, 3포.
근데 우리가 제일 불리한 게 한 명이 없어. 효문이 저 새끼 지금 빨리 일어나가지고 해야 되는데 최종성 지금 광주에 가갖고.
어,
탄 좀 줘.
아니, 어?
태용성 광주 갔어?
어, 광주 갔어.
주말에 태용성이랑 한 잔 찌끄러봐야겠다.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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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이 좋지롱.
개쩌네.
아, 잠깐, 보정기 필요하냐?
탄 좀 줘.
보정기 필요한 사람.
나 보정기 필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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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해.
어, 그러면 너 지금 있는 아, 조용히 해봐. 너 지금 있는 아파트의 정문에다가 어, 이배율 보정기 떨어뜨려 놓음.
정문? 오케이.
탄 좀 줘.
어, 나 이비율 있다.
나 탄 없어. 나 탄 없어. 그럼 이배율 빼고 보정기만 줘. 그럼
오케이.
탄창도 남으면 좀 주고.
아, 아, 뚝배기가 없어. 씨. 뚝배기가 1, 2이야.
어, 여기 2렙짜리 있다.
오케이.
여기 노란색 핑 화장실로 들어가면 있어.
찍어주세요.
아, 그리고 도핑하지 마.
어?
지금 도핑하지 마.
지금 투표 안 했는데?
형 도핑해버렸잖아.
왜?
그냥 차라리 한 번에 구상 먹고 도핑하는 게 훨씬 절약돼.
그래?
음.
왜 이제 말해줘.
뭐, 아니.
이제 가자.
어, 그래. 이거 꼭 말해줘야 하는가?
어.
내 연료통을 챙길게. 하나. 왜냐, 난 3렙 가방이거든.
좋은 자세지. 탄창은 있냐?
탄창?
어.
탄창 없어.
C8이네. 너 탄창도 없는데.
탄창만 있으면은 풀파친데.
레드도트는 주웠어요?
아니요?
오케이.
값이
가야겠다, 가야겠다.
야, 보정이 필요한 사람.
없어.
오케이.
어디로 가야 되지? 차 어디 있어요?
저 초록색 핑 쪽. 초록색 핑 아파트 사이에 있어. 그쪽
일단 파란색,
아, 한번 빨아야겠는데, 이제 형?
어?
한번 빨아야 되지 않아?
아니야, 아직 글렀어. 아직이야. 글렀대. 아직이야, 아직.
그래, 형, 걸렀어.
아.
파란색 끼워봐.
자, 지금이야. 지금 먹어야 딱 맞아. 지금도 좀 빠르다.
들어와가지고 이거 타자마자 기름 넣어.
빨리 출발. 기름 어떻게 넣어?
그냥 클릭하면 돼.
아, 어, 기다려봐.
빨리 좀 와주면 안 될까? 아, 형 그쪽 가고 있네. 가자.
아이, 다 안 썼는데.
아, 상관없어.
알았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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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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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니, 콜을 불렀으면 18 바로 앞에 나와갖고 딱딱 기다리고 있어야지.
빨리 오세요, 빨리 해요. 이렇게 하나 빠른 시간 있을까? 아, 제발 1초. Let's go.
어, 뭐야? 아,
Let's go! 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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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 어디로 갈 거? 여기?
아, 그쪽으로 가자. 나노 탈 사람.
어, 저 차?
나노 탈 사람. 어. 한 놈 내려갖고 타.
나?
어, 형이 타. 나랑 진호랑 갈게.
빨리 가세요.
기름 충분해, 형?
절반 있어.
어, 충분하다.
30초 남았다.
겁먹지 마라, 겁먹지 마. 왜 이렇게 남자가 겁이 많아?
아니, 이러다 한 대 톡 맞으면 죽잖아.
그러긴 하지만 이 근처에 없어. 안심해.
안심 씨 때.
안심해, 안심. 어! 잠깐만.
오오오오. 오.
떠, 형 빨리 와.
돌아서 가고 있잖소.
예.
어, 피 없다, 피 없다, 피 없다.
어, 좆됐다.
한 빨아, 한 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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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아. <laughs> 설마? 아, 나 못 쏘는데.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뭐 하는 거야, 진짜. 어, 탄다, 탄다.
<laughs>
아, 야, 아니구나.
존나 웃겨.
고고고고고, 고고고고.
<laughs> 잠깐만, 잠깐만.
출발, 출발, 출발.
잠깐만, 잠깐만.
완전 이쪽이네.
어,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이거 뭐야.
어디, 어디, 어디.
아, 네가 방금 그랬잖아.
아, 아니야. <laughs> 소리 들려가지고 깜짝 놀랐네.
<laughs> 졸라 웃기네.
아니, 자기 딱 했다고 바로 출발하는 그런 심보는 어디서 배운 심보예요?
놀부심보지.
놀심이?
잠깐, 저 좀 위험한데?
5탄 좀 놔줄 사람.
저 좀 위험한데? 이쪽, 노란색으로 가자, 노란색. 저 좀 위험해. 아파트 근처라서.
5탄 좀 줄 사람.
어, 나 120발.
야, 준아, 너 5탄 많이 있냐? 아, 내가 줘야 되겠네.
30발. 아, 그래?
형 몇 발 있어? 잠깐, 근처에 잠깐, 총소리 들리는데? 야, 잠깐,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야, 여기 오토바이, 오토바이랑 위에도 있다.
위에 있어.
어디, 어디, 어디?
위에 있어. 거기 철탑 쪽에. 야, 나 차 타고 이동한다.
아, 씨발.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너 올라와.
좆됐다.
저 새끼들 포위해야 돼.
아우, 씨발.
아, 노답스키.
아! 개짜증나네. 개새끼들. 뭘 저렇게 쏘고 있대?
한 놈 더 남았어. 두 놈 정도 더 남았어.
어? 어딨어, 씨발. 오우, 씨.
위치 좀 확인해봐.
아, 나 안 보여.
찾았다. 150 방향 있어.
150?
나 뒤에서 돌아서 가야겠다.
안 보이는데?
나무 뒤에 숨었어.
나무 뒤? 수류탄 까볼까?
잠깐만. 난 돌아서 친다. 찾았다. 이쪽에 있다. 다 죽었어.
나이스.
니치 팔로마. 야, 여기 소음기 있다.
뭐래?
어, 야, 소음기 내가 주워갈게.
어, 나 껴야겠다.
아, 내가 여기 버려야겠다.
아, 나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버려야겠다. 버려놨어. 파밍 해야겠다. 야, 탄도 주웠고, 죽고.
어, 8배율.
진호 뭐야? 내가 다 하잖아.
어, 잘했어. <laughs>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아, 저 거기 후라이팬 있는가 한번 찾아봐.
여기?
어.
없어, 없어.
이 새끼들 좋은 거 끼고 있네. 여기도 소음기 있는데? 야, 대단한 놈들이구만.
어, 나.
소음기 내가 거기다 버려놨잖아.
아니, 하나 더 먹을래.
뭐라고? 너 총 또 뭔데?
나, 미니. 미니는 안 깨지나?
미니는 AR 안 먹지. SR 소음기를 먹지.
아, 그렇군. 그럼 필요 없어.
그럼 가자. 차 이쪽에 세워놨으니까 빨리 가자. 거기 가만히 있어. 내가 차 끌고 올게.
오케이. 왜 나는 씨발 안 보이지?
나 646.
나 1, 땡, 4.
아, 기름 별로 없네, 이거. 아유, 충분히 가겠다. 경기구에 제한되고 있습니다.
Let's go.
어?
쉘터 갈래요, 형?
안 돼. 꼭 쉘터 가자는 애들이 한 명 있어. 한두 명 있어. 절대 가면 안 돼.
쉘터 나 재밌던데?
절대 가지 마.
여기?
야, 내려, 내려. 잠깐만. 여기 사람 있어. 사람 있어. 뒤에 사람 있다.
어디, 어디요?
뒤에 사람 있다. 이쪽에. 우리 지나온 쪽에 사람 있어. 들리지?
어,
저 타고 갔다. 진우야, 일로 와봐. 응, 안녕. 병신들. 팔각정으로 돌아가자.
2층?
나 2층을 가도록 하지.
나도 2층.
오케이. 첫 소리. 어! 가자. 개빡치네. SKS 있다.
나이스 케이스. 없,
아니, SKS 소리가 났다고.
아, 어떻게 그 소리를 다 알지?
오토바이네? 자빠져 있네. 아, 미니 버릴까?
나도 미니 끼고 있는데, 지금.
아씨. 아, 미니 버릴래.
자리가 별로 좋진 않네. 앞에 있다. 일로와, 일로와. 진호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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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앞에 저 단풍나무 있지? 단풍나무.
단풍나무?
어, 있어.
오케이, 오케이.
기절. 조져버렸어. 한 놈 더 있다. 기절, 한 놈 기절.
어, 씨발, 조심 쏜다.
어! 죽어버렸다.
어디지?
진호야, 일로 와봐.
나 가고 있어. 근데 지금 누가 쏘고 있거든?
달려와, 그냥. 나 돌 뒤로 갈게. 저 기절한 애 살리고 있느라 이쪽으로 안 올 거야.
빨리 와, 빨리 와.
위 봐, 위 봐. 내 위쪽. 내 뒤쪽, 내 뒤쪽. 내 지나고 있는 쪽.
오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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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뒤로, 뒤로. 그래, 여기가 충분하겠다. 여기면 됐어. 조심해.
음.
어, 뚝배기가 한 방에 깨져버렸네. 깨지겠네. 왼쪽 봐, 왼쪽, 왼쪽에 있다. 저 멀리, 저 멀리 있다.
어디?
75방향. 나무 옆에 있잖아.
맞춰볼까?
맞추지 마, 맞추지 마. 가까이 있는 애들부터 상대할 생각해. 봐봐, 저 새끼부터 조져야 돼.
어, 뭐야?
일로 넘어.
아이씨. 아이씨.
저 새끼들이 쏘네.
어디, 아까 그 새끼?
어, 본 새끼들. 아씨. 나 위쪽 올라간다?
나 내려왔는데?
저 내려가면 별로 안 좋아. 야, 우리 아까 조졌던 애들 근처에 아, 잠깐만, 잠깐만. 이쪽 와봐. 단풍나무 있지? 근처에 한 명 또 있어.
또?
어.
오케이. 안 보여, 씨.
여기서 보여. 근데 자리가 별로 안 좋아.
아, 씨. 아, 어디야?
아, 저 단풍나무. 너 봤네. 아, 자리가 못 살릴 것 같은데?
나 살릴 수 있어요?
잠깐만, 연막 피우고 한번 도망가 볼게. 어? 아!
아,
인정사정 없는 새끼네.
아, 존나 어렵네.
아, 그냥 여기 있을걸, 씨발. 치킨 한 마리 뜯을까?
그래서,
할 수 있어, 나는. 신물나게 싸우는구만.
아까 내 자리에 8배율 있는데.
상관없어. 그런 거 없어도 돼. 아, 저 단풍나무 새끼도 조지고 싶은데. 오케이, 세이프 존 좋다.
오!
세이프 존은 좋은데 자리는 별로 안 좋아.
어, 앞에, 있- 앞에 있는 것 같은데?
은폐은폐할 데가 없어.
아닌가? 아니구나.
이거? 아, 씨발.
그 자리에 있지, 그냥.
아, 저기 있다. 어, 다른 애 쏘는데? 저 위에 있구만. 여기 애매한 게 세이프 존 간신히 걸쳐 있어가지고. 8명 남았다.
저 새끼도 아직도 저기 있네.
6명. 두 스쿼드 남았나?
두 팀 남았어. 한 팀 저기 있고. 아마 세 팀 정도 남은 것 같은데, 나까지 합쳐서. 저 새끼도 어떻게 조지지? 꼭 조져야 되는데. 어, 잘 죽인다, 저 새끼.
3명. 한 명씩 남은 것 같은데?
어. 어, 놀래.
오, 오우씨.
아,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여기 있다.
나이스. 한 명, 한 명, 한 명.
찾았다.
찾았어?
위치는 확인했어. 아마 이쪽에 있을 것 같아.
바로 밑에 있는 거야?
어, 모르겠어.
저기 있는 것 같아.
어, 저기 있다.
나이스!
Nice. Nice. Nice.
아, 치킨 뜯었네.
Nice, nice.